자, 오늘 또 어떤 재밌는 일이 있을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예전에 우리가 했던 뭐 카르마 서버나 초코포스 TV는 사라진 것 같고, 다른 서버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바닐라는 아니에요. 바닐라는 아니고 좀 건물도 추가되고, 여기는 3인칭도 됩니다. 저는 1인칭이 익숙해가지고 좀 어색해요. 싸울 때 어떻게 싸워야 될지. 그리고 이제 좀 약간 추가적인 맵 모드 뭐 그런 거를 모드. 오, 뭐야? 우후. 근데 뭐 가진 게 없잖아. 괜히 묘하게 긴장되네. 네? 뭐야, 사람 여기 또 죽어있네? Sir? Hello, hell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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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 shoot me! Don't shoot me! 오, 이겼다. 헐, 대박. 헐, 대박. 내가 이겼어. Holy shit. <laughs>